미안하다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리바이 아커만 싸움 수준 리우리응 실화냐? 진짜 인류 최강자의 싸움이다. 그 찐따 같던 리바이가 맞나? 진짜 리바이는 전설이다. 진짜 옛날에 맨날 진격거 봤는데 인류 최강의 존재가 된 리바이 보면 진짜 내가 다 감격스럽고 진격거 노래부터 명장면까지 가슴 울리는 장면들이 뇌리에 스치면서 가슴이 웅장해진다. 그리고 어후에 리바이랑 가까운 사람 죽어서 리바이 빡쳐서 기행종 써는 장면은 진짜 진격거 처음부터 본 사람이면 안 울 수가 없더라. 진짜 너무 감격스럽고 리바이 다리 작살난 거를 최근에 알았는데 미안하다. 지금 사기 보는데 진짜 진격거 세대 나와서 너무 감격스럽고 모두 어엿하게 큰 거 보니 내가 다 뭔가 알 수 없는 추억이라 해야 되나 그런 감정이 이상하게 얽혀있다. 에렌은 그냥 미친 것 같다. 갑자기 땅고르기 때려버리네. 그리고 진격거 백삼십육 화에 전퇴 뺀 아홉 거인이랑 조사병단 전부 가도 못 이기는 유미르가 에렌이 된다는 게 사실이네. 진짜 저건 개오지는데. 저게 리우리응이면 진짜 꼭 봐야 돼. 진짜 세계도 파괴시키는 거 아니야. 와 진짜 진격거가 세계관이 저렇게 커지다니 진짜 눈물 나려고 했다. 진격거그라서 계속 보는 중인데 저거 리우리응이냐? 하. 쌍시옷비읍 리바이 살아났으면 좋겠다. 진짜 언제 이렇게 신급 최강들이 되었을까? 옛날 생각나고 나 중딩 때 생각나고 뭔가 슬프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감격도 하고 여러 가지 감정이 복잡하네. 아무튼 진격거는 진짜 애니 중 최고 명작임.